교통사고 치료는 왜 빨리 해야 하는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교통사고 치료는 초기 치료가 가장 중요합니다. 본원에 내원하시는 교통사고 후유증 환자분들 중 사고가 나자마자 바로 치료를 받으러 오셔서 초기 치료를 잘 받으시고 후유증 없이 빠른 시간 내에 졸업하시는 분들도 많지만, 반면에 타 병원에서 큰 호전이 없어 오랜 시간 끌다가 오시거나 또는 보다 적극적인 치료를 위해 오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본 무척바른한의원에서는 한방약물치료, 추나요법, 약침, 침으로 후유증 없는 교통사고 치료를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우선 무척바른한의원의 한방약물치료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초기에 직접적인 타박은 물론 충격으로 생긴 미세한 근육과 인대의 손상이 통증을 일으키는데, 이는 한방에서 불통즉통, 즉 통하지 않으면 통증이 생긴다 라는 개념으로 어혈을 없애는 처방을 사용합니다. 충격으로 멍이 들거나 죽은 피들이 순환을 방해한다는 개념을 가지시면 이해가 쉬우실 것 같습니다. 둘째, 추나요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충격으로 관절 주변의 근육이 굳게 되면 관절의 움직임이 제한되고, 이는 움직일 때마다 뻐근한 느낌과 통증을 일으키게 됩니다. 대표적으로 교통사고 이후의 목과 허리의 통증입니다. 마치 잠을 잘못 자고 난 뒤 아픈 것처럼 움직일 때마다 뻐근한 느낌이 들고 통증이 생기는데, 이를 추나 치료를 통해서 틀어진 골반과 좌우 밸런스를 잡고 관절의 움직임을 개선해 통증을 완화하게 됩니다. 셋째, 약침 치료입니다. 교통사고 치료 초기에는 주로 황련약침이나 중성어혈 약침으로 뭉쳐진 근육을 풀어주는 치료를 주로 하지만, 잘 낫지 않는 교통사고 후유증 치료는 그 원인이 대부분 인대 손상까지 온 경우이므로 봉침 치료가 들어가게 됩니다. 만성적이고 잘 낫지 않는 교통사고 후유증 치료에는 꼭 봉침 치료를 진행을 하셔야 효과적입니다. 네 번째, 침 치료입니다. 뭉쳐진 근육과 굳은 근육을 풀어줄 때는 침 치료가 매우, 매우 효과적입니다. 교통사고 이후에 침 치료에 전기 자극을 더하여 빠른 근육 이완과 통증을 잡아내는 치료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상의 치료들이 3주 안에 얼마만큼 효율적으로 들어가는지가 교통사고 후유증의 예후를 결정합니다. 초반에는 집중적으로 매일매일 치료를 받으시는 걸 권해드리며, 어느 정도로 급성적인 통증이 잡히면 약간의 간격을 두시면서 치료의 경과를 보시게 됩니다.
당장 통증이 줄었다고 쉽게 합의를 하시고 난 뒤에 다시 통증이 생기셔서 곤란하신 경우를 많이 봐왔습니다. 통증이 완전히 정리가 되고 후유증이 나타나지 않는 상태를 확인을 하고 의료진의 판단을 참고하셔서 치료 기간을 결정하시고 꾸준한 치료를 받으시기를 권해드리겠습니다.